자, 여러분들 우리 이머징 기술이라는 수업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 어, 테마로는 우리가 기술의 확산이라는 거를 함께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영어로, 영어로는 technology diffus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확산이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 사회와 혹은 기업에서 어떤 기술이라는 게 만들어지면 어떻게 이 기술이 사회와 기업을 변화시키면서 확산되는지 그 패턴과 방향성을 공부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 그때 여러 가지 기술이 패턴과 방향성으로 어, 기술의 특성에 따라서 확산되기도 하는데 그 중에서 최근에 많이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산업 간 어떤 융합의 특성이에요. 우리가 산업 간 융합을 convergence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어, 융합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살펴보는 게 어, 상당히 중요한데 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 맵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바로 social network analysis라는 거예요. Social network analysis가 단순히 소셜 미디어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어떤 기술의 확산을 연구할 때도 많이 쓰는데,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patent라고 하는 우리나라 말로는 특허잖아요. 특허도 서로 인용이라는 걸 하거든요. A라는 특허가 있고 그다음에 A-라는 특허가 있으면 이 특허의 좋은 점을 인용을 해서 어떤 기술을 어, 인, 어, 지속적으로 발전시켜가는 패턴을 갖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어떤 산업 간에, 산업 간에 어떻게 어, 특허들을 인용을 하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자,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산업 간 융합의 방향성이라는 거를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A라는 특허가 있고 semiconductor라고 하는 반도체 산업에 A라는 특허가 있고 이게 bio medical이라고 하는 파트에서의 특허에 인용이 된다면 이 산업 간의 융합이 일어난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고, 그 어떠한 특허의 내용이 어떤 건지 살펴보면 향후 산업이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지에 대한 힌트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다 대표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게 바이오, 바로 어, 반도체 인더스트리와 바이오 산업이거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이오시밀러, 여기 송도에 가면은 뭐 셀트리온이라든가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비즈니스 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 원천 어떤 의약품이 아닌 바이오시밀러를 보면 반도체 산업에서의 어떤 프로세스에 관련된 생산 공정에 관련된 특허를 인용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아, 이거를 통해서 아, 두 산업 간의 융합이 일어나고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